2022년 달서구청장배 어르신 생활체육대회가 15일 성서 국민체육센터 실내 게이트볼장에서 개최됐습니다. 달서구 체육회가 주최한 이번 대회는 달서구 생활체육 산하 종목들 중 게이트볼과 파크골프 그리고 탁구 등 3개 종목에서 340여 명의 어르신들이 참가했습니다. 가수 단비의 신명나는 식전 공연으로 시작된 이날 행사에는 이태훈 달서구청장과 홍석준 국회의원 그리고 김기열 달서구의회 부의장을 비롯해 시구의원들과 각 종목별 회장 등 내빈 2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열렸습니다. 달서구 체육회 이순애 이사의 개회선언 후 진행된 시상식에서는 장수 어르신들에 대한 장수상 시상과 함께 내빈들의 개회사와 축사로 이어졌습니다. 이태훈 달서구청장은 개회사를 통해 어르신들이 좋아하는 3개 종목을 선택해 체육대회를 개최한 만큼 그동안 갈고 닦은 기량을 마음껏 펼쳐 보여주시고 동료들 간 소통으로 화합하는 대회가 되길 바라며 늘 어르신들의 건강과 행복을 응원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달서구 체육회 윤영호 회장도 축사에서 전국 228개 기초지자체 중에서 어르신들이 종합대회를 개최하는 곳은 달서구가 유일하다고 말하고 참석하신 어르신들 모두 좋아하시는 스포츠 열심히 하셔서 건강과 가정의 행복을 함께 지켜나가시길 희망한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어르신들은 각 종목별로 성서 실내 게이트볼장과 수림지 파크골프장 그리고 올림픽 기념관 탁구장 등 세 곳의 경기장에서 선의의 경쟁을 펼치며 건강을 다지는 활기찬 시간을 보냈습니다.